심우도 제1장. 지견. 태어나고 죽는 행위가 있다. 그러나 태어나고 죽는 자는 있지 않다. 파도가 끝없이 이어져 바다를 경험한다. 말해도 파도를 떠나서 어디에 바다가 있겠는가? 다시 그것을 바다의 일이 아니라 말해도 그 바다 어디에 없겠는가? 태어나고 죽는 존재의 바다를 바라보라. 파도가 일렁거리면 바다가 나타나고, 파도가 동요하지 않으면 바다가 사라진다. 있으면 어떻게 나타나 있는지를, 없으면 어떻게 사라져 없는지를 알고 볼 뿐이다. 지견. 지는 안다는 의미이고, 견은 본다는 의미이다. 이것은 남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알고 보는 앎, 즉, 직접 체험에 의해 성취되는 앎을 말한다.